안녕하십니까. 숭실사이버대학교 한국어교육학과의 장주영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동사 의문사에 대한 활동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의문사는 이제 앞에 동작과 뒤에 동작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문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의문사를 활동으로 할 때에는 여러 가지 재미있는 활동들을 많이 할 수 있는데요. 자, 오늘은 학생들과 같이 뭔가 좀 게임처럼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여기에 이제 그림들이 있죠? 자, 이것은 이제 기타를 치다, 노래하다. 그래서 기타를 치면서 노래해요. 자, 그리고, 자, 편지를 쓰다. 그 다음에 커피를 마시다. 편지를 쓰면서 커피를 마셔요. 자, 그리고 뭐 하고 있죠? 그렇죠. 음악을 듣다, 집에 가다, 음악을 들으면서 집에 가요. 자, 그리고, 자, 커피를 마시다. 그 다음에 이야기하다. 커피를 마시면서 이야기해요. 자, 밥을 먹다, 텔레비전을 보다. 밥을 먹으면서 텔레비전을 봐요. 자, 그 다음에 뭐 하죠? 네, 그렇습니다. 걷다, 그 다음에 전화하다, 걸으면서 전화해요. 자, 그 다음에, 자, 맥주를 마시다, 뭐, 술을 마시다, 이야기하다. 그래서 술을 마시면서 이야기해요. 또 뭐 하죠? 네, 맞습니다. 전화하다, 일하다, 전화하면서 일해요. 자, 그 다음에 춤추다, 노래하다. 이것은 춤추면서 노래해요. 자, 그리고 자, 운동하다, 음악을 듣다. 운동을 하면서 음악을 들어요. 자, 이렇게 이제 그림 카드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것을 이제 팀을 정해서 팀 대표가 한 명만 이 그림 카드를 보고 팀원들에게 같은 팀, 자기 팀원에게 한 명씩, 한 명씩 이제 이것을 행동으로 표현한 거죠. 그러니까 말로써 전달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표현하는 거죠. 기타를 치다 보면 기타를 치다, 그다음에 노래 부르다. 기타를 치면서 노래 부르는 그런 어떤 행동으로 팀원에게 표현하고, 그다음에 그 팀원이 또 다른 팀원에게 뒤돌아 있는 거죠. 다른 팀원에게 또 표현하고 그래서 마지막에 마지막 팀원이 이것을 이제 말로써 기타를 치면서 노래해요를 정확하게 맞춰야 하나를 맞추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네, 우리가 이제 시간을 정해서 뭐 1분 안에 몇 개를 맞추는지 그렇게 할 수가 있겠고요. 이것은 이제 학생들끼리 이제 팀을 정하기 때문에 뭔가 이제 경쟁도 발생하면서 학생들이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자, 이것은 행동을 보면서 의문사를 사용해서 말하는 거고요. 자, 먼저 활동 방법은 첫 번째, 자, 학생들을 뭐 두 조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팀이나 세 팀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한 반이 12명에서 15명인데 기본적으로 12명이 가장 이상적인 숫자이긴 합니다. 그래서 한 팀이 한 3명, 4명 그러면 이것은 뭐 한 세 팀, 아니면 6명씩 나누면 두 팀으로 나눌 수 있는데 세 팀 정도 이렇게 나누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맨 앞에 있는 학생만 앞을 보고 나머지는 뒤를 보고 일렬로 섭니다. 저희가 예전에 이제 TV에서 오락 프로그램들에서는 이런 것들을 많이 했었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보면은 우리가 예전에 이제 다른 팀들이 이제 이걸 보면 더 재미있죠. 그러니까 같은 팀원들은 그것이 잘 달라지는 걸 모르지만 다른 팀원들은 이제 매 사람마다 표현하는 방식이 약간씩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차이에 대해서 서로 이렇게 웃기도 하고 재밌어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외국인 학생들에게 적용해 보시면 재밌게 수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교사는 맨 앞에 있는 학생에게 두 개의 동작이 있는 그림 카드 보여줍니다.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봤던 자, 그림 카드 하나에 대한 카드를 대표에게 보여주고 이것을 표현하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그림의 내용을 몸으로 설명하면 자, 마지막에 있는 학생이 음연서를 사용해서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말하면 됩니다. 정확하게 이것은 이제 마지막 학생이 문장으로 정확하게 말해야 하나의 어떤 정답이 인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음연서를 도입 단계, 제시 단계, 연습 단계를 거쳐서 활동 단계에서 이렇게 학생들이 좀 일어나서 움직여서 전신 반응식 교수법을 적용한 이런 어떤 활동을 한다면 학생들이 재미있게 수업에 참여할 수 있고요. 또 음연서도 자연스럽게 연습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이 이제 활동 단계가 재밌어야 전체적으로 수업이 재밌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활동은 내 오늘 수업의 어떤 이벤트다, 하이라이트다 생각하시고 선생님들께서 수업 준비를 해주시면 학생들이 더 적극적으로 수업에 임할 수 있겠고요. 또 학생들이 또 기대를 하게 됩니다. 아, 오늘은 선생님이 어떤 수업을 하실까라고 이제 궁금증이 생기겠죠. 그러면 더 수업에 몰입감이 생기고 더 기대가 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수업에 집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활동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시면서 수업 준비를 해 주시면 학생들이 한국어를 더 재미있게 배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동기부여도 되고요. 학생들의 여러 가지 성취감도 생기고 학생들이 한국어를 더 재미있게 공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동사 음연서에 대해서 활동 같이 살펴봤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활동을 토대로 해서 선생님께서 더 좋은 아이디어를 만드시면 현장에서 외국인 학생들에게 한국어 교육을 더 재미있게 할 수가 있겠고요. 또 외국인 학생들은 한국어를 더 재미있게 배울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순환으로 저희가 수업 운영이 이루어지게 되면 우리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 학생들이 더 많이 생길 거라고 보고요. 지금도 계속 많이 생기고 있지만 이것이 더 확산이 더 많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항상 한국어 교육은 좀 재미있게 쉽게 가르치는 것이 중요한데요. 물론 이것이 말처럼 간단하지는 않지만 항상 그런 생각으로 수업 준비를 하시고 수업에 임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동사 으면서 활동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고요. 또 다음에 다른 활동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